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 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 늘 풍성히 누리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네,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이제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이 무슨 일로 헤어졌어요. 그랬는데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간절히 찾아 만나고 함께하는 기쁨을 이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게 되니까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그러는데 무슨 일인지 술람미 여인은 밤늦게서야 솔로몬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을 찾지 못했죠. 벌떡 일어나서 예루살렘 성을 돌아다니며 찾았는데도 역시 찾지 못했어요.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에게 물었는데도 모른다고만 합니다. 술람미 여인은 온 힘을 다해서 솔로몬을 찾았어요. 결국은 만났습니다. 얼마나 그렇게 기쁘고 참 행복한지 이제 그, 어, 사 절에 보게 되니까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람, 어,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의 손을 놓지 않은 거죠. 손을 놓지 않고 어머니의 그 방으로 안전한 곳까지 이제 함께 올 때까지 이제 손을 놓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솔로몬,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과 함께하는 이 기쁨을 다시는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과 어, 솔로몬의 그 관계를 다시는 깨뜨리지 말아달라라고 이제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제 또 하나님은 남편과 아내가 이제 서로 헤어지지 말고 서로 함께 항상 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남편과 아내가 서로에 대해서 무슨 잘못으로 인해서 서로 무관심했다가 다시 화해하게 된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멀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때 그 멀어지게 될 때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죠. 자신들의 자존심을 세우기 위해서 어, 정말 그 멀어진 관계를 계속 어, 유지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에는 즉시로 다시 화해해야 합니다. 서로가 더 멀어지기 전에 그 문제를 해결하고 속히 가까워지기를 위해서 힘써야 됩니다. 남편과 아내가 멀어지고 헤어지는 것은 큰 불행이죠. 서로 멀어지고 헤어지는 일이 없도록 서로를 사랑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먼저 희생하고 헌신해야 되겠습니다. 또 이것은 무엇보다도 성도들과 예수 그리스도와 멀어지지 않도록 힘쓰고 애쓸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들이 왜 멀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변하기 때문입니까? 절대 그러지 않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는 결단코 변함이 없어요. 문제는 성도들의 사랑과 충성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제 의심하고 불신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변했을 것이라 라고 그렇게 오해를 합니다. 무엇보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불평하고 원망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성도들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성도들의 의심과 불신, 오해, 범죄로 인해서 멀어졌을 때 성도들은 속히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멀어지는 만큼 사탄의 종이 되는 것이고 죄악의 종이 되는 것이죠. 또 이는 성도의 마땅한 본분이 아니죠. 또 예수 그리스도와 멀어지는 만큼 그는 참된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멀어짐을 깨닫자마자, 발견하자마자 온 힘을 다해 다시 회복하기를 위해서 힘써야 됩니다. 어떻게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죄를 멈추고 회개해야 되죠.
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믿고 순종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례와 성찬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어, 믿음으로 세례와 성찬에 참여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죄를 멈추고 회개하고 은혜의 수단, 하나님의 우리에게 은혜를 받는 어, 그 수단으로 주신 하나님의 말씀, 세례와 성찬, 기도를 활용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음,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되겠습니다. 술람미 여인처럼 솔로몬과 함께 하고자 하는지, 정말 그 솔로몬을 간절히 이제 갈망하고 찾고 함께 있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것이 방해받지 않기를 위해서 온 힘을 다하고 있는지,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고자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고 있는지, 온 힘을 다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는지 사랑하고 있는지 점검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특징인 것이죠. 그리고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의 이제 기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의지하고 있는 자들이죠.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살아가는 자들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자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자들이죠. 여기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본분이고 정체성이고 또 참된 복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나 자신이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간절히 찾고 함께 있는 것으로 만족하고 기뻐하는 것처럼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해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이로 인해서 가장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도우시고 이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온 힘을 다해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부부의 그 복됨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힘써 유지하며 무엇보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항상 동행하는 복된 삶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